아니요, 난 후회하지 않... 어, 뭐야, 아이언하르트님 시참 꺼주셨네요. 아이언하르트님 거기 가시게요? 오케이. 갈까요? 쓰리, 투, 원, let's go. 미쳤어. 개소리 하지 마. 그러잖아요. <laughs> 아, 알리씨. 알리씨 연기 너무 잘했어. 아우, 진짜 최고였어. 이러다가는 다 죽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감사합니다. 라마가 두 마리나 있네? 오 이래? Flag? Real flag인가 이거? 약간 flag 느낌 없잖아 있는데? 경박사? 아, 경박사라뇨. 아이, 진짜 왜 그렇게 저를 못 믿으세요, 여러분들? 이상하다. 내가 그렇게 이미지가 안 좋나? 아니야. 아, 경박사 절대 안 하죠. 이렇게 되면. 어, 사람! 짤. 아레레레레레레. 어, 뭐야? 어? 뭐? 아이언하르트님, 안 돼! 안 돼, 망할 녀석들. 아이언하르트님을 죽였어. 아! 아빠야. Oh, shit, baby. 좀 맞추세요. 아이, 아이, 제가 뭐 안 맞추고 싶어서 안 맞춥니까? 못 맞춰서 안 맞추는 거지. 아니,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도망가자. 이길만 해도 일단 팀원부터 살리는 게 먼저입니다. 이길 안전 확보를 안 하다니. 안전 확보가 제일 좋죠.
오케이. 과연 그눈 캐리머신 될 수 있을까? 아니, 그런 티티에스용 그거 좀 하지 마 좀. 아이, 뭐 하는 거예요? 오우, 쉣. 이걸 못 맞춰? 정말 끔찍하다. 뭐야? 도망가? 아니, 도망을 저렇게 간다고? 아, 이걸. 아, 나 왜 이래, 진짜? 한 발? 아우, 쉣. 어, 랩! 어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나 진짜 왜 이래. 어우, 나 오늘 왜 이래. 한동안 게임을 안 했더니 그런가? 아우, 쉣! 살려줘요. 여기 밑에 다 있어. 죽음. 죽음. I'm die. 에? Run away? Run away라고? 선택지가 run away 맞습니까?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유 주세요 다 주세요. 화 안 나. 난 화 안 나. 화 안 나. 괜찮아. We must be say it. 안녕. To him. 오, 위치 좋은데? 존버해도 돼요, 여기가. 살릴 곳이 없어요, 없어요. 이제 살릴 곳은 없습니다. 여섯 팀의 열이니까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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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둘, 둘, 넷이려나? 아마? 아, 어렵다 이거. 헷갈려. 음이 기억이 안 나. 오, nice! 아이언하르트 잘해.
Oh shit! Nice! 보여주나? 보여주나? 이거 진짜 보여주나? 어? 저 친구 죽어야겠는데요? 어? <laughs> 홀리 쉣! 아니, 한 놈은 갇혀 죽고, 한 놈은 갇혀 죽고, 한 놈은 낙사해서 죽고, 이게 말이 돼? 이거를 이렇게 날렸어요. 저 친구를 한 명. 여기서 보고 계시다가 여기서 마시멜로 이 친구는 이제 자기장 여기서 아 계속 어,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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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이렇게 죽어버릴 거예요. 괜찮은 판단이었어. 정말 훌륭한 판단이었어.